유하! 컨텐츠 잘못 정한 클로린입니다. 저번 화에는 콜마르 일 구역을 만들었는데요. 일주일 동안 건축만 하다 보니 식량이 많이 부족해졌습니다. 그동안 임시거처 입구 강가에 임시농장과 목장을 만들어 두었는데요. 저저번 화에서 강정비를 하느냐 대부분 없어졌고 그나마 남아있는 우리들도 옮겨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번 화에 만든 일 구역 북쪽에 농장과 목장을 크게 만들기로 했습니다. 목장은 땅을 한 칸 파놓고 울타리와 양탄자를 설치했습니다. 왜 그렇게 설치했냐고요? 왜냐면 이렇게 쉽게 동물들을 가둘 수 있거든요. 어때요? 참 쉽죠?
넌 못 지나간다.
닭과 양과 소를 목장에 가두면 한 음. 공간이 남습니다. 여기에는 돼지를 키울 겁니다. 근데 마을에 돼지가 이렇게 많은 줄 몰랐네요. 이렇게 목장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은 목장 주변에 온갖 밭들을 만들겠습니다. 이제 식량 걱정은 안 해도 되겠네요.